또 여러 가지 긴장도 되고 또 법적인 위험성, 우리가 앞으로 책임져야 될 일을 듣게 되면서 겁도 많이 났는데, 하지만 그거 이상으로 정말 많은 시민분들이 지금 원전이 이미 8개가 돌아가고 있고 거기에 2개를 더 지으려고 한다는 상황을 아셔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꼭 참여하게 됐습니다.
만약에 그게 가동하게 된다면은 뭐 세계 최대 규모라고 그러는데, 뭐 진짜 제 작은 힘으로도 막을 수는 없겠지만은 인간에게 많은 피해를 줄 수 있는 거를 여러 사람에게 좀 알려주고 싶은 그런 계기로 저희가 액션을 하고 또 후에도 많은 사람들에게 좀 알리고 싶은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.
원전으로 인해서 후쿠시마라던가 체르노빌처럼 저는 굉장히 슬플 것 같거든요.
이 위험성은 우리 아이들, 손자, 더 후손에게까지 갈 수도 있습니다.